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삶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구원을 이루어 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어, 빌립보서 일 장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빌립보 성도들은 이미 어, 복음에 참여하고 있었고 성실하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칭찬이 일 절에서 일 장에서 계속 되지 않습니까? 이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구원받은 성도로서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로서 잘 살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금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할까요? 빌립보 성도들이 받은 구원이 불완전하다는 얘기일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완전하고 완벽한 것이죠. 문제는 구원의 대상인 우리가 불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정말이에요? 네. 이 질문에 망설이시면 안 되는데 다행히 우리 성도들은 망설이지 않고 잘 대답하시네요. 이단 중에 구원파가 항상 요 질문을 던져가지고 성도들을 헷갈리게 만듭니다. 당신 구원 받았어요? 네, 그런단 말이죠. 그 구원받은 증거가 뭡니까? 증거가 뭐죠? 그 구원을 받았긴 받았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면 이제 당신 구원받은 증거를 모르니까 구원 안 받은 겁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쪽으로 이끌어 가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다 구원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으면 뭐하러 이 시간 이 자리에 여러분이 앉아 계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물질도 드리는 거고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구주와 주님이신 것을 믿지 않으면 예배를 나올 수가 없어요. 예배를.
헌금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한 달 동안 얼마나 뼈가 빠지게 일해서 번 돈인데 그 돈을 하나님 앞에 십일조라는 명목으로 드립니까? 감사헌금을 왜 드리나요? 내가 번 돈인데. 예수 안 믿으면 아까워서 헌금도 못하는 것이죠. 그 목회를 하다 보면 이 십일조 때문에 부부간의 다툼이 생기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한 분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싶은데 또 이제 보통 이제 남편들이 주로 잘 안 믿잖아요. 남편들은 돈은 남편들이 버는데 <laughs> 이제 남편이 안 믿으니까 십일조 헌금을 하는 것이 굉장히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제 그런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면 제가 그냥 하지 마시라 그래요. 괜찮으니까 안 하셔도 된다고. 나중에 두 분이 십일조를 할 수 있는 마음이 같이 생길 때 그때 하셔도 늦지 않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남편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신 다음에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권면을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물질을 드린다는 것은 구원받는 자의, 구원받은 자의 행위인 것이죠. 여러분이 다 아시잖아요. 헌금은 돈이 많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다 아시죠? 감사가 많은 사람이 헌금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신 것에, 그리고 보호해 주시고 형통케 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많은 성도가 물질도 드리는 것이죠. 이 복음 밖의 사람들이 쉬는 날로 여기는 일요일, 우리는 주일이라고 말하는 그 날을 주님의 날로 여기면서 쉬지도 못하고 나와서 여러분 예배하시잖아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배로 쉬는 거죠. 예배로 쉬는 거. 심지어 봉사까지, 봉사까지 하시지 않습니까? 이게 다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이 구원받은 자로서 건강하고 성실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할까요? 분명한 것은 구원을 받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구원을 뭐 하라고요? 이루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좀 궁금했어요. 이게 무슨 표현일까? 그래서 원어를 좀 찾아보니까 여기서 쓰인 이루다가 카테르가조마이라는 단어인데, 카테르가조마이, 실행하다, 성취하다, 완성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구원을 완성하라는 거예요. 구원을 완전하게 하라는 거예요. 게다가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아가야 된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제가 지금 여기 이 아이패드라는 기계를 가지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신식이죠? 네. <laughs> 네. 저는 지금 이 기계를 오직 설교를 할 때만 써요. 다른 때는 전혀 안 써요. 왜 그러느냐? 이 기계가 오래돼서 다른 프로그램까지 돌리면 설교할 때 이게 먹통이 될까 봐 제가 쓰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직 설교를 할 때만 제가 이 기계를 쓰는데, 그런데 사실은 이 아이패드라는 기계는 설교할 때만, 다시 말하면 문서를 볼 때만 쓰는 기계는 아니거든요. 굉장히 활용이 무궁무진한 기계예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이 기계를 한 오 퍼센트 정도 활용할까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아이패드를 가지고 오십 퍼센트를 활용하고요. 어떤 사람은 팔십 퍼센트를 활용하고 어떤 사람은 구십 퍼센트를 활용하는 것이죠. 구원을 이루다가 그런 의미예요. 구원을 그냥 천국행 티켓으로만 쓰지 말고 가정을 꾸리는 데에도 쓰고 고난을 극복하는 데에도 쓰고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쓰라는 거예요. 그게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결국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으라가 아니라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구원으로 살라라는 그 뜻이에요. 구원으로 살라. 우리는 구원받은 것에만 만족하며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원을 이루며 사시나요? 구원을 살고 계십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지금 여러분이 숨쉬고 있는 순간 가운데 구원을 써먹고 계시나요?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에만 만족하며 살아요. 그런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나의 신앙이 구원받았던 그때가 가장 뜨거운 거예요. 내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던 그때가 나의 신앙의 절정이었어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사실은. 대부분. 그래서 아, 그때 청년 때, 아, 내가 그때 정말 뜨거웠는데, 내가 집사 때, 내가 그때 정말 뜨거웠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말을 달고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구원을 받은 거예요. 구원을 받은 삶을 사는 거예요. 결국 지금은 뜨겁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지금은 기쁘지 않다는 얘기고, 지금은 감사하지 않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빌립보서의 주제가 기쁨이라고 말씀드렸죠. 구원을 이루라는 오늘 본문의 맥락과 기쁨을 연결시키면 구원을 받는 삶이 아니라 구원을 이루는 삶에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을 이루는 삶에, 구원을 지금도 가지고 사는 삶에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 받은 것에 만족하시면 안 돼요.
내가 그때 구원받았던 그때의 감격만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사셔서 기쁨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을 이루는 삶의 기쁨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을 어떻게 이루나요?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어떻게 구원을 이룬다고요? 두렵고 떨림으로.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다는 것이. 이 성경적으로 보면 이, 이 두렵고 떨림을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가 성경에 나오는 단어 중에 경외라는 단어예요. 경외. 하나님을 경외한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 두렵고 떨림입니다. 경외. 정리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내가 구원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로 내 인생을 살아야, 그래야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면서 살고, 그렇게 돼야 내 삶의 영적인 기쁨, 신앙적인 만족과 평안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린 분으로 인식하고 내 삶 가운데, 교회에서 예배할 때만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구원을 이루는 거니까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두렵고 떨린 분으로 믿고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지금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아무도 보지 않는 나만 있는 공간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다스리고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해 보셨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해 보셨잖아요. 순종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순종 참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 불순종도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은 어렵고 불순종은 쉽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불순종도 나중에 이걸 설교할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 불순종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그 어려운 순종을 할 때 그 어려운 순종을 하는 사람만 가질 수 있는 기쁨이 있어요. 네. 그 어려운 순종을 할 때 다른 사람이 내가 순종하는 것을 아무도 몰라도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그 느끼는 그 희열, 그 감격, 그 기쁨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구원을 받기만 한 성도는 잘 몰라요. 구원으로 사는 성도만 아는 기쁨이 있어요. 구원으로 사는 성도만 느끼는 기쁨이 있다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과 논쟁을 붙어야 하는 상황이 왔어요. 내가 막 억울해요. 나도 할 말이 있는데 막 억울해요. 그런데 같이 논쟁이 붙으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듣기만 하고 더 이상 말을 안 했어요. 여러분, 한쪽에서 논쟁을 하자고 왔는데 한쪽에서 논쟁을 안 하면 그 논쟁이 성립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게 끝나버리는 겁니다. 논쟁이 안 되는 거죠. 말로 싸우는 게 논쟁인데 한쪽에서 아예 말할 생각이 없다면 논쟁이 안 되는 거죠. 표면, 표면적으로 보면 말을 안 한 내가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맞닥뜨리는 상황 아니에요? 내가 진 거잖아요. 그 사람이 막 말을 하는데 나는 알겠어. 뭐 그럴 수도 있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리고 그냥 논쟁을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표면적으로 보면 내가 진 거잖아요. 아마 나랑 논, 논쟁했던 그 사람도 본인이 이겼다고 생각할 거예요. 억울하죠. 억울하죠. 그런데 그렇게 논쟁을 정리하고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그 밀려오는 감격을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야, 승민아 잘했다. 너 참 잘했다. 너 참 잘 참았다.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겠다. 아, 이거 느껴본 사람만 아는데 참 좋은 건데 설명할 길이 없네요. <laughs> 이거는 여러분 경험해본 성도만 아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아무도 그걸 몰라요. 내가 순종한 걸. 나는 알아요. 그리고 또 누가 아시죠? 하나님이 아세요. 그때 그 밀려오는 그 감격. 표면적으로는 내가 진 것 같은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가 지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겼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긴 거야, 승민아. 네가 진 것 같지? 너 진 거 아니야. 네가 이긴 거야. 네가 이겼다는 사실을 내가 다른 방법으로 드러내줄게. 이 하나님의 음성이, 이 기쁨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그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때 내가 진 것 같아도 졌지만 이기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내 삶으로 이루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씩 이루어가는 거예요. 뭐 제가 한 가지의 예를 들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한 예는 뭐 수만 수천 가지죠. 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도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럴 때 받는 복, 이럴 때 경험하는 복. 저는 진짜로 믿습니다. 저는 경험적으로 믿어요. 저는 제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복받아서 우리 교회에 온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저는 진짜 그렇게 확신해요. 제가 그런 인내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인내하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거와는 다른 복으로 제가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됐다고 확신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의 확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진짜예요. 있을 거예요. 여러분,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심으로 여러분의 삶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은 이 땅에서 내가 투쟁으로 얻어내는 게 아닙니다. 남들은 다 몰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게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남들은 다 몰라도 하나님만 알면, 하나님만 아시면 됐어 라고 생각하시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 그게 구원을 이루며 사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와 구원을 이루는 성도의 차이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는 그냥 내가 구원받았던 그때에 그때의 그 뜨거운 감격만 있지만, 구원을 이루며 사는 성도는 매 순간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매일매일 찾아오는 영적인 기쁨, 매일매일 찾아오는 영적인 평안, 매일매일 찾아오는 영적인 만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기쁨 언제 맛보셨어요? 언제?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기쁨을 맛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 무슨 내가 뭐 중직을 얻고 뭐 그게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이러한 매 순간 가운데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적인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사는 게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드라이지지 않기를 원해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냥 신앙이 쪼그라들고 메마르지 않고 항상 영적인 기쁨이 샘솟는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되려면요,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지는 것 같은데 이기는 것을 경험하는 때가 옵니다. 그 순간이 와요. 그 짜릿함을 느끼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